혹시 여러분 남의 부부를 보고 내 연애 태도를 반성한 적 있나요? 저는 오늘 충격적인 경험을 했어요. 퇴근 후 녹초근엔저 친구 부부와 백화점 식당 가자는 말을 남편이 무시하고 골목 맛집으로 아무 말 없이 이끄는 거예요. 주차부터 헬, 식당 앞 웨이팅은 30분. 와, 진짜 이게 뭐랑? 이러다 내 참을성 폭발하나 했는데 친구만 싱글벙글 길게 줄 서 있는데도 망했네 하고 농담. 남편은 오히려 저한테 미안해 어쩔 줄 몰라 하고 철저히 센스 없는 남의 남편. 남이 불편해할까봐 안절부절하는 모습에 헛웃음만 나더라고요. 먹고 나서는 또 서비스 구리고 제 표정 완전 썩었는데 친구는 남편을 장난스럽게 놀려요. 진지하게 화내는 게 아니라 아, 당신 때문에 오늘 망했어, 책임져. 오히려 분위기는 더 유쾌하게 풀리더라고요. 계산까지 다 하고 오늘 센스 없는 남편 죄송합니다 라며 디저트까지 챙겨주는 남편. 친구는 남편 잔소리도 안 하고 여왕님들 오늘 다시 모십니다 라며 오히려 농담을 해요. 집에 와서 생각했어요. 나였으면 진작에 폭발했을 텐데 친구네 부부는 어떻게 저렇게 여유롭고 서로 응원해줄 수 있을까요? 실수에도 웃으면서 넘기고 사랑으로 감싸주는 모습. 나도 앞으로는 덜 예민해지고 싶은데 여러분은 어떠세요?